안녕하세요. 쉬즈한의원 신촌점 신예지 원장입니다. 요즘 시험관 과정에서 피지티를 진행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어, 피지티는 착상전 유전자 검사를 의미하는데요. 오일 배양 배아에서 세포를 일부를 떼어내서 세포 내에 있는 유전자의 그 염색체의 개수가 정상적인지 검사하는 겁니다. 비정상적인 배아는 폐기하고 정상적인 배아만 이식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입니다. 자, 피지티로 거른 배아는 무조건 착상에 성공할까요? 어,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검사로 세포를 떼어낸 배아는 그렇지 않은 배아보다는 약할 가능성이 높고요. 배아세포 중 정상세포와 비정상세포가 섞여 있을 때 만약에 정상세포 부분만 이렇게 떼서 정상인 결과가 나왔지만은 비정상인 배아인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피지티에 통과하지 못한 배아는 무조건 비정상 배아일까요? 외국의 연구에 따르면 피지티에서 비정상 판정을 받은 배아를 이식을 했지만 정상적인 아이가 태어나는 결과가 반 이상 나타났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기도 하거든요. 배아는 엄마 반쪽과 아빠 반쪽 세포가 만나서 한 개의 세포가 만들어지고 이 하나의 세포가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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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열을 거듭을 하면서 수많은 세포가 되어서 사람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 수많은 분열 중 일부에서는 자잘한 오류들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정상세포가 훨씬 많다면 이 오류들이 수정이 되어서 정상으로 자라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피지티에서 비정상이라고 하더라도 임신에 성공이 되는 경우도 있고 피지티에서 정상이라고 했지만 실패하는 경우도 좀 혼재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피지티는 필요가 없는 검사일까요? 사실 저는 피지티가 필요한 케이스에서는 꼭 해보시는 게 좋다고도 생각은 합니다. 어, 정상적인 오일 배아를 이식하지만 여러 번 임신에 실패되는 분들, 또 팔 주 이내 유산을 너무 여러 번 겪은 분들, 또 고차수 시험관에서 한 번도 착상이 안 됐다면 한 번은 배아를 점검을 해볼 필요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만 난자 채취가 너무 적게 되고 또 오일 배아를 얻기가 어려운 상황의 분이라면 저는 기껏 얻은 오일 배양 배아를 폐기를 감수하면서까지 피지티를 할 필요는 없을 수도 있겠다 하고 생각을 합니다. 이는 각자의 임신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의료진과 좀 상의가 필요하게 됩니다. 염색체의 개수 이상이 계속 일어난다면은 정자 쪽의 염색체와 디엔에이 상태에 대해서도 한번 점검은 해봐야 돼요. 오일 배양 배아까지 왔다고 하면은 일 차적으로는 난자의 질은 꽤 잘 확보된 상태일 가능성이 높아요. 처음 배아를 만들 때는 원래 난자의 핵뿐만이 아니라 염색체에 들어있는 핵뿐만이 아니라 배아가 생존할 수 있게 하는 여러 기본 대사를 하는 기본은 모두 난자의 걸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난자가 약하면은 그 분열을 위한 에너지 생성이 되지 않아서 오 일까지 분열이 안 일어나게 돼요. 정자는 딱 헤드에 있는 염색체만 사용을 하게 돼요. 피지티를 잘 통과하는 배아를 만들기 위해서는 난자의 질을 높이는 치료가 필요하고요. 동시에 남성도 정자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적극적인 몸의 준비와 치료가 필요하다는 점은 잊지 말아주세요.